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21장 1절에서 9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21장 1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지막 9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해변 광야에 관한 경고라. 혹독한 묵시가 내게 보였도다. 속이는 자는 속이고 약탈하는 자는 약탈하도다. 엘람이여 올라가고 메대여 에워싸라. 그의 모든 탄식을 내가 그치게 하였노라 하시도다. 이러므로 나의 요통이 심하여 해산이 임박한 여인의 고통 같은 고통이 나를 엄습하였으므로 내가 괴로워서 듣지 못하여 놀라서 보지 못하였도다. 내 마음이 어지럽고 두려움이 나를 놀라게 하며 희망의 서광이 변하여 내게 떨림이 되도다. 그들이 식탁을 베풀고 파수꾼을 세우고 먹고 마시도다. 너희 고관들아 일어나 방패에 기름을 바를지어다. 그래서 내게 이르시되 가서 파수꾼을 세우고 그가 보는 것을 보고하게 하되 마병대가 쌍쌍이 오는 것과 나귀떼와 낙타떼를 보거든 귀 기울여 자세히 들으라 하셨더니 파수꾼이 사자같이 부르짖기를 주여 내가 낮에 늘 망대에 서 있었고 밤이 새도록 파수하는 곳에 있었더니 보소서 마병대가 쌍쌍이 오나이다 하니 대답하여 이르시되 함락되었도다 함락되었도다. 바벨론이여 그들이 조각한 신상들이 다 부서져 땅에 떨어졌도다 하시도다. 아멘. 우리는 때로 거대한 세상의 힘 앞에 압도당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역사의 주관자가 누구이신지를 선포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이사야 21장의 말씀은 당대 최고의 제국으로 세상을 압도하던 바벨론의 멸망에 대한 예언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를 압도하는 세상 속에서 영원하신 하나님을 붙드는 지혜를 얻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 1절은 매우 독특한 표현으로 시작을 합니다. 1절 말씀입니다. 해변 광야에 관한 경고라. 여기서 해변 광야는 지리적으로 보면 바벨론을 가리킵니다. 유프라테스강, 티그리스강, 그리고 페르시아만에 인접해 있는 바벨론은 수많은 수로와 습지로 인해 마치 바다와 같은 모습을 하고 있었습니다. 당시 바벨론은 난공불락의 요새요 세상의 중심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화려한 제국을 향해 광야라고 부르십니다. 이것은 화려해 보이는 세상 문명도 하나님이 심판하시면 순식간에 거친 광야처럼 황폐해질 수밖에 없음을 암시하는 표현입니다.
선지자 이사야는 남방에서 회오리 바람이 몰려오듯 무서운 군대가 광야에서부터 바벨론을 향해 오고 있는 환상을 봅니다. 2절 말씀입니다. 혹독한 묵시가 내게 보였도다. 속이는 자는 속이고 약탈하는 자는 약탈하도다. 엘람이여 올라가고 메대여 에워싸라. 그의 모든 탄식을 내가 그치게 하였노라 하시도다. 상반절에서 혹독한 묵시가 내게 보였도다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혹독한으로 번역된 히브리어 원어는 카사입니다. 이 단어는 무거운, 잔혹한, 엄격한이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사야가 본 환상은 단순한 경고가 아니라 견디기 힘들 만큼 잔혹하고 엄중한 심판의 내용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이어지는 말씀, 속이는 자는 속이고 약탈하는 자는 약탈하도다를 통해 주변 나라들을 속이고 약탈하며 제국을 건설했던 바벨론이 이제는 그들이 똑같은 방식으로 당하게 될 것임을 말씀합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엘람이여 올라가라, 메대여 에워싸라라고 명령하십니다. 역사적으로 바벨론을 무너뜨린 것은 바로 메대와 페르시아 연합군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역사의 주관자로서 이렇게 심판의 도구들을 준비해 놓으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의 모든 탄식을 내가 그치게 하였노라 라고 선언하십니다. 여기서 탄식은 바벨론의 압제로 인해 고통받던 포로된 백성들의 탄식을 의미합니다. 바벨론의 멸망은 곧 압제받던 자들의 해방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역사를 운행하시는 하나님의 준엄한 공의를 발견하게 됩니다. 세상은 힘의 논리로 돌아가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혹독한 묵시가 보여주듯 하나님은 그 모든 행위를 지켜보고 계십니다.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도 바벨론과 같습니다. 물질과 힘이 전부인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눈에 보이는 세상의 힘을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그 배후의 역사를 주관하시고 공의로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함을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이 속이고 약탈하는 바벨론의 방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공의와 진실함 위에 세워지기를 힘써야 하겠습니다. 이어지는 3절과 4절에서 이사야 선지자는 이 묵시를 접한 자신의 반응을 묘사합니다. 3절과 4절 말씀입니다. 이러므로 나의 요통이 심하여 해산이 임박한 여인의 고통 같은 고통이 나를 엄습하였으므로 내가 괴로워서 듣지 못하며 놀라서 보지 못하도다. 내 마음이 어지럽고 두려움이 나를 놀라게 하며 희망의 서광이 변하여 내게 떨림이 되도다.
이사야는 바벨론의 멸망을 보았습니다. 사실 바벨론은 유다를 괴롭히고 훗날 예루살렘을 파괴할 적국입니다. 원수의 나라가 망한다고 하면 기뻐하고 박수칠만도 합니다. 그러나 이사야는 기뻐하기는커녕 해산하는 여인의 고통과 같은 극심한 육체적, 정신적 고통을 느낍니다. 4절 말씀에서 희망의 서광이라는 표현은 원어적으로 내가 사모하던 쾌적한 황혼, 내가 간절히 기대하던 구원의 때를 의미하고, 이 의미를 대입해 본다면 하루 일과를 마치고 평안히 쉬어야 할 저녁 시간이 도리어 공포와 전율의 시간으로 변해버렸다라는 것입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이렇게 자신의 평온해야 할 저녁이 공포의 시간이 되었다고 말했던 이유는 첫 번째로 그 심판의 참상이 너무나 끔찍했기 때문입니다. 전쟁의 비극은 아군과 적군을 구분하지 않고 인간이 겪어야 할 가장 처참한 고통을 수반하기 때문입니다. 둘째는 이것이 더 중요한 이유인데, 선지자는 하나님의 심정으로 이 시대를 바라보는 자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악인이라고 하여 그의 죽음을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인간들이 죄로 인해 파멸해가는 모습을 보는 것은 깨어있는 영혼, 하나님의 마음을 가진 자에게 견딜 수 없는 아픔이었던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타인의 고통, 세상의 재난에 대해 너무나 무감각해져 있지는 않습니까? 뉴스를 통해 들려오는 전쟁과 기근, 사고의 소식을 그저 남의 이야기로만 치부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참된 성도는 시대를 바라보며 아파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세상의 죄악으로 인해 무너져갈 때 그것을 보며 통쾌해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안타까운 마음을 품고 중보하며 눈물 흘릴 줄 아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나에게 평온한 저녁 시간이 누군가에게는 공포의 밤이 될 수 있음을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사야가 느꼈던 그 요통과 고통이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이 회복해야 할 거룩한 부담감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내 가족, 내 이웃, 더 나아가 열방을 향해 닥쳐올 심판을 알기에 그들을 위해 간절히 기도하지 않을 수 없는 그 마음, 그것이 바로 주님이 찾으시는 파수꾼의 마음입니다. 이제 선지자의 시선은 바벨론의 왕궁 내부로 향합니다. 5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식탁을 베풀고 파수꾼을 세우고 먹고 마시도다. 너희 고관들아 일어나 방패에 기름을 바를지어다. 이 장면은 다니엘 5장에 나오는 바벨론의 마지막 왕 벨사살이 베풀었던 잔치를 연상케 합니다. 성 밖에는 메대와 바사 연합군이 포위망을 좁혀오고 있는데 성 안에서는 안전하다고 착각하여 술판을 벌이고 있는 것입니다.
파수꾼을 세우고라는 말은 그들이 나름대로 경계를 섰다는 뜻일 수 있지만 문맥상 형식적인 경계이거나 혹은 그들의 어리석음을 보여주는 말일 뿐입니다. 단지 그들은 먹고 마시며 쾌락에 취해 있었습니다. 바로 그 순간 하나님의 명령이 떨어집니다. 너희 고관들아 일어나 방패에 기름을 바를지어다. 여기서 방패에 기름을 바른다는 표현은 전쟁 준비를 의미합니다. 당시의 방패는 가죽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전투에 나가기 전에 기름을 발라야 가죽이 부드러워지고 적의 칼날이나 화살이 미끄러져 빗나가게 할 수 있었습니다. 관리하지 않아 굳어버린 가죽 방패는 전투에서 무용지물이었던 것입니다. 이 명령은 잔치에 빠져있던 바벨론 방백들에게 닥친 갑작스러운 기습을 알리는 다급한 외침입니다. 하지만 이미 때는 늦었습니다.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멸망이 홀연히 임한 것입니다. 바빌론의 멸망은 먼 훗날의 이야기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이 가장 안전하다고 믿으며 잔치를 벌이던 그 밤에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세상의 쾌락에 취하지 말고 근신하여 깨어 있어야 할 것입니다. 날마다 말씀과 기도로 우리의 영적 무기를 손질하는 지혜로운 성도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6절부터 9절까지는 파수꾼의 보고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이 어떻게 성취되었는지를 보여줍니다. 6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주께서 내게 이르시되 가서 파수꾼을 세우고 그가 보는 것을 보고하게 하되 마병대가 쌍쌍이 오는 것과 나귀떼와 낙타떼를 보거든 귀 기울여 자세히 들으라 하셨더니 파수꾼이 사자같이 부르짖기를 주여 내가 낮에 늘 망대에 서 있었고 밤이 새도록 파수하는 곳에 있었더니 보소서 마병대가 쌍쌍이 오나이다 하니 그가 대답하여 이르시되 함락되었도다 함락되었도다 바벨론이여 그들이 조각한 신상들이 다 부서져 땅에 떨어졌도다 하시도다. 주님께서 이사야에게 파수꾼을 세우라고 하십니다. 파수꾼은 온종일 밤새도록 깨어서 지켜봅니다. 7절을 보면 파수꾼은 마병대가 쌍쌍이 오고 나귀떼와 낙타떼가 오는 것을 봅니다. 또 파수꾼은 귀를 기울이고 또 귀 기울여 자세히 듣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9절에서 결정적인 외침이 들려옵니다. 함락되었도다 함락되었도다 바벨론이여. 함락되었도다라는 단어를 두 번 반복함으로 그 멸망의 확실성과 철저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당시 세계를 호령하던 대제국, 영원할 것 같았던 바벨론이 무너졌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이 믿고 의지하던 수많은 우상과 신상들이 다 부서져 땅에 떨어졌습니다. 그 어떤 신도 그 어떤 권력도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 아무런 힘을 쓰지 못하였습니다.
이 함락되었도다라는 외침은 요한계시록 18장 2절에서 다시 한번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근성 바벨론이여. 구약의 바벨론 멸망은 장차 하나님을 대적하는 이 세상 모든 죄악된 문명이 결국 무너질 것을 예표하는 것입니다. 바벨론은 인간의 교만과 우상숭배 그리고 하나님 없는 번영을 상징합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화려하고 견고해 보입니다. 결코 무너지지 않을 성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때가 되면 한순간에 무너져 내립니다. 우상들은 산산조각이 나고 그 영광은 티끌처럼 사라집니다. 파수꾼이 보았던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단순히 한 나라의 패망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께서 인간의 교만과 우상을 어떻게 심판하시는지를 목격하였다는 것입니다. 바벨론의 신상들이 부서져 땅에 떨어졌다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고 사랑했던 모든 것들이 헛된 것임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돈, 명예, 권력, 건강, 우리가 그토록 견고하다고 믿었던 나만의 바벨론도 하나님이 흔드시면 순식간에 무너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말씀을 듣는 우리는 무너질 바벨론 성이 아니라 영원히 무너지지 않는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두어야 합니다. 파수꾼이 밤새도록 기다리며 하나님의 역사를 지켜보았듯이 우리도 믿음의 눈을 들어 하나님의 일하심을 지켜보아야 합니다. 세상은 여전히 화려해 보이고 악인은 승승장구하는 것 같지만 함락되었도다라는 하나님의 선언은 이미 확정된 미래입니다. 이 확실한 결말을 아는 자만이 오늘을 바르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바벨론의 멸망에 대한 혹독한 묵시를 들었습니다. 바벨론은 하나님의 심판 앞에 속절없이 무너졌습니다. 그들이 즐기던 잔치는 공포로 변했고 그들이 의지하던 신상들은 부서졌습니다. 그런데 혹시 우리도 이런 무너질 바벨론 성을 쌓느라 분주하지는 않았는지 돌아보십시다. 방패에 기름을 바르는 영적 준비는 뒤로 한 채 먹고 마시는 세상의 잔치에 취해 있지는 않았는지, 시대의 징조를 읽지 못하고 영적인 잠에 빠져 있지는 않았는지 돌아보십시다. 세상은 끊임없이 변하고 요동칩니다. 경제도 정치도 우리의 건강도 영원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사야서 40장 8절에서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말씀하신 것처럼 오직 하나님의 말씀과 그분의 통치만이 영원합니다. 그러므로 세상에 우리들의 마음을 빼앗기지 않기 위해 우리는 내 신을 벗으라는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 삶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 각자의 신을 벗은 삶을 살아가며 교회의 교회다움, 목회자의 목회자다움, 교인의 교인다움의 길을 신실하게 걸어가게 되면 우리는 10년 뒤, 20년 뒤엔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도우셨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서 다시 오실 그날까지 믿음을 지키며 승리하는 우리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역사의 주관자가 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눈에 보이는 거대한 제국도 견고해 보이는 세상의 권력도 하나님 말씀 한마디면 순식간에 무너지고 말음을 깨닫습니다. 주님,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눈에 보이는 화려함과 안락함에 취해 영적인 눈이 어두워지지 않도록 성령님 저희를 깨워 주시옵소서. 시대의 아픔을 보며 통회하는 이사야 선지자의 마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가 멸망해가는 세상을 향해 중보하며 하나님의 구원을 선포하는 그리스도인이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또한 저희가 우리의 신을 벗어 가정과 일터 그리고 우리 교회 세상의 풍조에 우리 교회가 세상의 풍조에 휩쓸리지 않고 오직 거룩한 하나님의 뜻 위에 굳건히 서게 하시고 오늘도 주님만 바라보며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영원한 산성이시며 피난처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